안녕하십니까, 장양진입니다. 단호박 너무 맛있게 생기지 않았습니까? 단호박은 비타민 B와 C가 많이 들어있어 면역력을 굉장히 좋게 한다고 합니다. 또 환절기 감기 예방에 굉장히 좋아요. 오늘은 이 단호박을 넣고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카레를 만들어 볼 겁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씨를 빼주고 파프리카도 호박처럼 큼직큼직하게 썰어주세요. 반씩만 잘라주세요. 파프리카하고 단호박이잖아요. 그래서 약간 들큰해요. 그것을 없애주려고 청양고추를 넣을 겁니다. 저희 밭에서 딴 거라 조금 좀 무섭죠? 색깔이 변해가고 있는. 그냥 쫑쫑. 자, 이제 준비는 다 끝났습니다. 자, 달궈지면 오일을 넣습니다. 마늘. 이제 단호박과 파프리카를 넣어주세요. 자, 이렇게 지금 익은 게 보이시죠? 겉이. 그러면 잠길 만큼만 물을 넣어주시고, 자, 이렇게 좀 끓어서 기름이 위로 뜨지 않을 때까지 끓은 다음에, 자, 이렇게 끓으면 이제 물을 부어서 끓여주시면 돼요. 호박하고 다 거의 익었어요. 그러면 청양고추 넣어주시고요.
아시죠? 불을 끄시고 이제 카레 넣어주셔서 녹을 때까지 그냥 놔두시면 돼요. 지금 고형 카레가 이렇게 녹았습니다. 저는 묽은 카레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또 묽은 카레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엄청 많으세요. 그러니까 그거는 레시피보다 좀 더 많이 넣으시든지 저하고 같이 하시든지 그러시면 되거든요. 저는 물 6컵을 넣었거든요. 근데 7컵 넣으셔도 괜찮아요. 자, 이제 다 녹았으니까 불을 켜겠습니다. 우르르 한 번만 끓여주시면 됩니다. 이제 자, 이제 보글보글 한 2분 정도 끓었습니다. 이제 불 끄겠습니다. 뜨겠습니다. 날씨가 을씨년스러워요. 몸 따뜻하게 해주는 단호박 카레 드세요.
근데 카레에 마늘을 원래 잘 안 넣지 않아요?
드셔봐. 마늘이 씹히는 게 얼마나 좋은가.
마늘도 넣어서 먹어야지.
정말 맛있다.
좀 이제 단호박을 넣으면은 너무 달 수도 있는데, 네.
들큰하지, 달기보다도.
청양고추를 딱 넣으니까 이 매콤함으로 이렇게 딱 감싸 안아주네요. 약간 매콤한데요? 근데 카레에 청양고추 넣어도 괜찮네요.
괜찮아.
음.
다른 거면 그런데 이 단호박 카레에는 청양고추가 들어가면 참 좋더라고요.
몸이 진짜 따뜻해져요. 너무 좋아요.
여러분, 여러분이 드시는 음식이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만듭니다.